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가천대학교 인공지능학과 다니고 있는 이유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유형으로는 지체장애인데 정확하게는 척수 손상을 해서 하반신 마비고요. 좀 휠체어 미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보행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벌써 삼 년이 됐는데 처음에는 신경 처리나 그런 것도 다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 앞으로 의사 선생님이 당신은 못 걸을 겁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보다도 앞으로 평생 동안 내가 화장실이나 뭔가를 가고 싶을 때 마음대로 못 간다는 게 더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대학교 방학 중에 사고가 났기 때문에 이 년 동안 병원 생활을 하면서 제가 다시 학교에 복학해서 다닐 수 있을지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병원 생활을 하면서 휠체어 럭비를 한번 체험을 했었어요. 학교 올라와도 다시 휠체어 럭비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지금은 서울의 팀에서 일 년 동안 선수로 지내면서 대회도 참가하고 있습니다. 제일 싼 중고 휠체어를 구매를 했는데 그게 사진으로 볼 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 연식도 오래되고 휠체어 페인트도 다 까지고 이제 타이어 같은 것도 다 삭아 있고 소음이 심하고, 또 제가 주행하면서 제 몸에 딱 맞춰야 가장 편한데 저한테 맞지 않아서 좀 힘들었었거든요. 척수장애인 커뮤니티가 있는데 그 경기도 거주 여성 장애인들은 어, 휠체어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있다. 면접은 제가 현장 방문으로 아마 실사를 오셨던 것 같은데 환경평가를 하시면서 그 방문을 하셔서 보고 가셨어요. 면접 보고 체감상 한 일 년은 기다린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한 오 개월 정도 수령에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 아, 오 개월 동안 사실 사람 마음이 빨리 받고 싶잖아요. 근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만큼 더 내 휠체어가 더 좋은 고급 휠체어가 되고 있겠지라고 좀 인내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재활공학 서비스 연구지원센터에서 여성장애인 맞춤형 보조기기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윤수빈 연구원입니다. 여성장애인 맞춤형 보조기기 지원 사업은 LG생활건강 임직원분들의 후원과 아름다운 재단의 협업으로 경기도 재활공학 서비스 연구지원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여성 장애인분들이 일상과 사회 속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일과 가정, 학업을 이어가는 데 필요한 자립성과 자긍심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동형 휠체어처럼 맞춤 제작되는 보조기기는 단순히 신체 치수를 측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체 정렬 및 근긴장도 등 잔존 능력과 생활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제작하기 때문에 시간이 다소 필요합니다. 또 해외 제작에 기반한 수작업 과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측정, 제작, 피팅을 여러 차례 조정해야 되고 실제로 적용해 본 뒤 다시 미세 조정해야 하는 과정까지 거쳐야 비로소 대상자에게 적합한 보조기기가 완성됩니다. 시간은 다소 걸리지만 그만큼 안정성과 편리성이 크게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제 마음에 쏙 들었고요. 블랙으로 어딜 가든 괜찮은 휠체어여서 외관부터 마음에 들었고 제 몸에 딱 맞춰서 나오니까 움직이기가 훨씬 편하고 브레이크도 쉽게 잠글 수 있고 공부하는데 훨씬 편하고 지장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휠체어 럭비 선수를 하다 보니까 개인 훈련 시간이 선수 실력 향상에 좀 더 도움이 되는 게 있는데 그동안은 제가 밖에 나가서 운동을 잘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 휠체어는 튼튼해서 제가 운동장도 몇 바퀴 돌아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이 휠체어가 편할 것 같습니다. 휠체어 자폭도 저한테 딱 맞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일단 집안에서의 이동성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솔직히 휠체어 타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밥도 거르고 좀 잘 이동을 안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휠체어 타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나가고 그야말로 갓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저처럼 장애를 가지고 있으신 여성분이 계시다면 일단 한번 신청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사회 활동이라든지 그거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선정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더라도 여성장애인 날개달기 사업에 선정이 돼서 오히려 사회로 나가는 발걸음이 될 수도 있으니까 모두들 한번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